진짜 떨린다. 아! 사실 이게 두 번째 면접이거든요. 첫 번째는 진짜 속된 말로 개망했어요. 그래서 다시 온 기회 아주 소중합니다. 화이팅! 면접을 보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면접 본 분이랑 말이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분이 그냥 일하는 방식, 어떤 일을 하는지 그런 거 설명을 해줬는데 정말 너무 내가 꿈꿔오던 그런 일이라서 <laughs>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치만 안 되더라도 크게 실망하지 않겠어.